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65장, 565장입니다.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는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맞아주시고 나를 사랑하사 용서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잠언 2장 16절로 22절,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흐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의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예, 오늘 어린이날입니다. 여러분의 자녀와 자손들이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게 성장하고 성숙해서 가정과 교회의 축복의 통로, 또 민족과 열방 가운데 축복의 통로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우리 자녀들을 또 하나님 중심성으로 잘 양육해야 할 것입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타협하고 혼합하면 무너집니다. 그래서 늘 우리 자녀와 자손들을 하나님 앞에서 잘 세워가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음녀주의보와 경계령입니다. 음녀주의보와 경계령, 아마 지금 한국교회에 필요한 시점일 것입니다. 이게 무슨 소린가 싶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태풍주의보 알 것입니다. 태풍이 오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고 모든 위험을 대비하라는 것이겠죠. 또 아마도 폭우주의보를 알 것입니다. 폭우주의보는 특별히 캠핑을 하거나 이런 계곡 같은 데 가 있을 때 꼭 필요하죠. 왜겠습니까? 폭우가 내리면 비가 갑자기 내리면 물이 순식간에 불어서 이렇게 휩쓸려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폭우주의보가 내리면 빨리 골짜기에서 벗어나서 탈출해야 위험하지 않습니다.
군에서는 군사 위험이 감지될 때 그 단계에 따라서 경계령을 발령합니다. 경계령이 발령되면 평상시보다 더 철저하게 준비를 합니다. 또 평상시에 공포탄을 지급하다가도 경계령의 단계가 올라가면 실탄을 지급합니다. 제가 군대에 있었을 때도 북한의 1인자가 죽으면서 경계령이 굉장히 강하게 발령된 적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거의 잘 때도 군복을 입고 심지어 전투화까지 신고 완전 무장한 상태에서 짐만 지고 뛰어나갈 수 있게 준비된 상태에서 보낸 적도 있습니다. 왜겠습니까? 그만큼 위험도가 클수록 깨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한국교회가 음녀주의보, 음녀 경계령 이것이 필요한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음녀, 이것은 의인화된 표현입니다. 지혜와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것의 상징이 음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것으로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것을 의인화하여 표현한 것이 음녀죠. 그렇다면 하나님과 적대적으로 향하게 하는 것이 있다라면 그것이 음녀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방 여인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과의 친밀함에서 떠나게 만드는 언약 바깥의 존재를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친밀함에서 떠나게 한다라면 그것을 이방 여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계집이라는 표현이 너무 센 것 같아서 제가 여인이라는 표현으로 바꿨는데요. 결국 이 음녀나 이방 여인은 믿음에서 떠나게 합니다. 하나님 중심성에서 떠나게 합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점점 떠나게 합니다. 결국 믿음과 신앙에서 파산하게 합니다. 눈에 보이는 환난만 환난이 아닐 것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은 음녀와 이방 여인 전성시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계시록에 어떤 위험이 오면 성도들이 3분의 1이 떠나고 또 3분의 1이 떠나고 또 3분의 1이 떠난다라는 표현들이 나옵니다. 얼마든지 그럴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 이후에 저는 그와 같은 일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거기에 기여하는 것 중에 하나는 언론일 것입니다.
언론은 계속해서 교회가 불안하다, 두렵다라는 인식을 심어주는 것 같습니다. 지하철을 타도 기차를 타고 버스를 타도 마트를 다녀도 그런 생각을 하지 않는데 유독 교회만은 불안하다라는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저는 이것은 언론의 심각한 교회 때리기 효과라고 보는 측면이 있습니다. 잘못된 교회가 있는 것도 사실이죠. 안전수칙 어기고 마스크 쓰지 않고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막 음식을 먹고, 이건 아주 잘못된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교회만큼 안전수칙을 지키는 곳 세상에 그리 많지 않습니다. 어딜 가도 교회 수준의 안전수칙을 지키고 방역수칙을 지키는 곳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근데 계속해서 조금만 교회는 잘못하면 계속 세상 언론의 도마에 오르내리다 보니까 사람들은 그릇된 인식을 하는 겁니다. 아, 교회는 위험한 곳이다. 교회는 코로나가 확산되는 곳이다. 근데 실상은 교회를 향한 그 언론 보도가 왜곡되고 과장돼 가지고 확산된 측면이 많지 않습니까? 예, 우리는 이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면서 과도한 비난과 정죄를 자제하면서도 동시에 코로나 전염의 핵심으로 인식하고 있는 교회가 언론에 의해서 왜곡된 생각을 갖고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젊은 세대로 내려갈수록 이것에 대해서 민감하죠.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는 철저하게 수칙을 지키면서도 하나님 앞에 또 예배드림의 소중함을 지켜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분들은 대면 예배로, 또 건강이 약한 분들이나 면역력이 약한 분들은 비대면 예배로 드리게 되어지는 거죠. 오늘 잠언 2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예, 음녀, 이방 여인, 이 시대에 갖가지 말로 유혹하여 이방 신들과 이방 풍습을 따라 문란한 종교적 사회적 풍습을 유입시킨 장본인입니다. 그 당시에 매춘, 매음, 이건 율법에서 금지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방 종교에서는 이 매춘이나 매음을 아주 중요한 종교의식의 행사로 꼭 진행하곤 했습니다.
이 솔로몬 시대뿐만 아니라 로마 제국 시대에도 신전에서 예배 의식 중에 하나는 이 매춘부들이 그 신전 여사제로 있었죠. 그래서 그것을 합법화해가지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은 철저하게 선긋기를 하시는 것이죠. 왜겠습니까? 이러한 것들은 하나님을 떠나게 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쾌락을 계속 추구하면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게 됩니다. 자기 쾌락을 추구하면서도 하나님과 친밀할 수는 없습니다. 자기 쾌락을 추구하면 결국 자기 중심적으로 흐르고 하나님을 점점 점점 멀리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솔로몬 시대나 로마 제국 시대뿐이겠습니까? 지금 우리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고 말로 호리는 것들을 분별하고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이 시대 음녀나 이방 여인, 이것은 어쩌면 언론일 수도 있고 또 성경의 기준에서 떠난 세상 풍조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세상 풍조나 세상 기준, 세상 흐름을 계속 따라가면 이것들이 가정을 파괴한다라면, 이것들은 또 신앙을 파괴한다라면 그것이야말로 음녀 이방 여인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모든 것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아야 합니다. 지혜를 버리고 하나님과 언약을 잊어버리고 살아간다라면 그 결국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잠언 2장 18절 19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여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을 떠난 이들의 결국은 뭐라고 합니까? 사망이다, 스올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같은 말의 반복입니다. 영적으로 치명적인 죽음에 이르게 하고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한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표현이죠. 그러므로 지금이야말로 어떻게 보면 영적 전쟁의 한복판입니다. 긴장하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이제 앞으로 어쩌면 10년 안에 최소한 3분의 1은 떠날 수 있습니다. 그때 기이 여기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얼마든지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음을 인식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런 시기에 정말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 자신 스스로를 정말 하나님 중심성, 하나님 우선성으로 견고하게 세우는 작업을 해야 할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영적 주의보를 내리고 영적 경계령을 내릴 때입니다. 지금이야말로 하나님의 지혜의 귀를 기울이고 지혜에 붙어 있어야 할 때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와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붙어 있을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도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할 수만 있거든 최선을 다해서 권면하고 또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세우는 작업들을 해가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 향후 5년에서 10년 이 부분의 모든 한국교회는 전심전력을 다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저도 앞으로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이 일에 우리 교회의 모든 힘을 다 쏟아부어서 집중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음녀, 이방 여인, 꼭 매춘, 매음 그쪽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영적인 교훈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에게서 떠나게 하는 것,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 우리로 하여금 자기 쾌락에 빠지게 하는 것이 있다라면 그것이야말로 음녀고 이방 여인에 속하는 의인화된 표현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붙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붙어 있는 이들만이 20절 21절 말씀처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깨어 있으십시오. 정신을 정말 바짝 차리십시오. 무엇보다 여러분 성령의 전신 갑주를 입고 완전 무장을 한 상태에서 자신과 우리 자녀들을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끝까지 쓰임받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영적 전쟁 속에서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음녀와 이방 여인으로 의인화된 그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모든 것에서 우리 자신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한 영혼도 음녀와 이방 여인에게 미혹당하지 아니하도록 우리 교우들, 우리 자녀, 자손들을 지켜 주옵소서. 또 여러분의 자녀와 자손을 축복하는 기도를 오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인데 자녀와 자손들을 축복하는 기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민족이 건강한 성경적인 가족 정체성을 가지고 미래를 열어가도록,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지나친 불안과 두려움을 가지고 교회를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안전하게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또 대면으로, 또 연약한 분들은 비대면으로라도 하나님 앞에 철저한 예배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영적 전쟁 가운데 깨어 있어야 함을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잠자는 자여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네게 비추시리라 말씀하시는데 이 시대야말로 참으로 깨어있기 힘든 시대임을 봅니다. 하나님, 많은 연약한 이들이 무너지고 넘어지고 있습니다. 주님, 한 영혼도 음녀와 이방 여인에게 미혹당하고 유혹당하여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도록 지켜 주옵소서. 음녀와 이방 여인으로 의인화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모든 것을 주의하고 자기 스스로를 지킬 뿐만 아니라 자녀와 자손을 지켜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이 시간 우리 자녀와 자손들을 축복합니다. 주여, 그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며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와 자손들 우리 세대보다 더 하나님을 아름답게 섬기며 더 귀하게 쓰임받는 자녀와 자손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나 하나님 은혜의 손으로 우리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 나라의 민족 이 백성 건강한 성경적 가족 정체성을 가지고 미래를 열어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 앞에 깨어 있어야 될 때임을 이 시간 분명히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급변하는 이 시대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끝까지 깨어서 쓰임받는 길로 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에 눈에 보이지 않는 환란에 의해서 많은 이들이 신앙에서 무너지고 떠나고 있습니다. 음녀 이방 여인으로 의인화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것, 자기 쾌락에 빠지게 하며 자기 중심성에 치우치게 하는 모든 것들 주의하며 분별하며 깨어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자녀와 자손들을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우리 세대보다 더 아름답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세대가 되어질 수 있도록 그들을 영적으로 축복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몸과 마음과 영이 건강한 우리 자녀와 자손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체적 건강, 정서적 건강, 영적 건강 지켜주시고 우리 자녀와 자손들 민족과 열방 가운데 축복의 통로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늘 우리 자녀 자손 세대를 붙잡아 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이 이 백성이 건강한 성경적인 정체성과 가족 정체성을 가지고 미래를 열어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코로나 시대 한 영혼도 음녀와 이방 여인에게 미혹당하고 유혹당하여 넘어져서 신앙에서 떠나지 아니하도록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특별히 우리 자녀와 자손 세대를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자녀와 자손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 귀한 어린이 주일, 우리 모든 가정의 어린이들, 자녀 자손들 주께서 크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감화 교통교제 은혜 베푸심이 특별히 어린이들, 우리 자녀와 자손들 가운데, 또한 귀한 모든 예배자들 가운데, 그 기도 제목 제목 가운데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